오늘은 나이스투 CU 편의점으로 가볼게요. 요즘 핫한 게 또 편의점 빵이죠. CU편의점 빵 TOP5 추천 개개싱해볼게요. 1. 크림 대빵. 편의점에 풀린 지 얼마 안 된 초신상빵이죠. CU랑 GS에서만 판매되고 있어요. 저는 윗부분 손잡이가 있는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크기만큼 열량도 상당한데요. 아는 맛이긴 하지만 크림맛 느끼면서 양껏 먹을 수 있습니다. 2. 베이크하우스 405 스위트 페스트리. 405 시리즈는 스위트, 초코, 말차, 황치즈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페스트리 하면 흔히 하는 달다구리한 맛 떠올라서 스위트가 맛있더라고요. 달달한 설탕 시럽맛 느끼면서 씹을수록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 느낄 수 있어요. 우유랑 같이 드시면 무조건인 거 아시죠? 3. 2000 대보름. 가격이 2,000원이라 2000을 강조하다 못해 제품 이름에 써놓은 빵입니다. 하나에 빵 두 개가 들어있고 초코크림과 커피크림 맛이에요. 맛을 한 번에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요. 카스텔라 케이크 시트 사이에 크림이 듬뿍 들어있어요. 많이 달지 않지만 밀도 있는 식감 가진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4. 연세 우유 딸기 바나나 생크림빵. 비주얼은 약간 햄버거 느낌인데 빵 안에 딸바크림 야무지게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빵이 살짝 푸석한 느낌이 있는데 오히려 그게 안에 있는 크림과 잘 어울리고 특히 커피와도 찰떡콩떡입니다. 5. 카라멜 소금 롤케이크. 황갈색 케이크 시트에 크림과 캐러멜 소스 들어있는 롤케이크입니다. 매일 우유 원유와 크림이 들어있어서 정말 부드러워요. 모카 맛도 느껴지면서 몽실몽실한 식감입니다. 편의점 핫꿀템은 앞으로 시리즈로 올려볼게요. 뿅.